세계 각국은 다양한 이유로 다른 나라로부터 자금을 빌리며 이는 경제적 필요, 외교적 관계 또는 군사적 지원과 같은 여러 요소에 따라 결정됩니다. 특히 러시아는 냉전 시절부터 오늘날까지 여러 국가에 막대한 차관을 제공하며 외교적 영향력을 확대해왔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러시아로부터 가장 많은 돈을 빌린 국가 Top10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말미에는 러시아가 한국으로부터 빌린 돈에 관한 내용도 다뤄보겠습니다. 참고로 이번 영상 제작을 위해 러시아 정부, 세계은행, IMF가 발표한 자료를 참고했습니다. 그리고 영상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10위는 베트남입니다. 베트남은 냉전 시대 때부터 중국과의 갈등으로 인해 중국과 종종 충돌했던 소련과 친했고 지금도 친러 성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러시아, 구소련도 자신들에게 우호적인 베트남의 베트남 전쟁 때부터 지금까지 군사 무기를 꾸준히 공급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당연히 베트남의 경제에 러시아 자본이 빠르게 유입되고 있는데 러시아 정부의 자본만 9억 달러, 한화로 1조 3125억 6천만 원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비중으로는 러시아가 해외 국가에 제공한 전체 차관의 약 3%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 끝으로 한국 정부가 아세안에 공을 들이면서 베트남 정부에 많은 차관을 제공했는데 지금까지 베트남 정부가 받은 금액은 2023년 기준으로 110억 6,400만 달러, 한화로 16조 1368억 4,400만 원으로 확인됐습니다. 9위는 예멘입니다. 지금은 예멘 내전으로 인해 러시아가 대사관을 철수시키는 등 양국 간의 교류가 많은 편은 아니지만 남예멘과 북예멘이 각각 공산주의 정권, 사회주의 정권이었기에 냉전 시대 때부터 2010년대에 발발한 예멘 내전 이전까지는 러시아, 구소련과의 협력이 매우 활발했습니다. 때문인지 예멘 경제에는 러시아 자본이 많이 들어와 있는데 현재 예멘 내 러시아 정부의 자금만 10억 달러, 한화로 1조 4,606억 원입니다. 비중으로는 러시아가 해외 국가에 제공한 전체 차관의 약 4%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 끝으로 내전으로 인해 혼란스러운 예멘은 한국으로부터도 돈을 빌렸는데 2023년 기준으로 규모가 원금과 이자를 합쳐 무려 2079만 달러, 한화로 303억 1,597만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8위는 북한입니다. 북한은 냉전 시대 때부터 러시아, 구소련의 도움을 받아왔습니다. 러시아 덕분에 한국 전쟁을 일으킬 수 있었으며 전후 복구도 가능했습니다. 또 러시아와 중국과 보조를 맞추어 서방 국가 및 친서방 국가에 대항했습니다. 그리고 냉전이 끝난 후엔 러시아가 돌봐준 덕분에 각종 뻘짓에도 국가의 명맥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때문인지 북한은 구소련 시절부터 러시아의 차관을 많이 받아왔는데 그 규모는 110억 달러였습니다. 하지만 2014년에 100억 달러를 탕감받아서 남은 북한의 대러시아 채무는 10억 달러, 한화로 1조 4,606억 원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는 비중상으로는 러시아가 해외 국가에 제공한 전체 차관의 약 4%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 끝으로 북한은 한국으로부터도 돈을 받아갔는데 2020년을 기준으로 그 규모가 원금과 이자를 합쳐 무려 10억 8천만 달러, 한화로 1조 5,774억 4,800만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7위는 인도입니다. 인도는 전통적으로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러시아와 경제, 문화, 군사, 정치 등 모든 면에서 교류를 활발히 하고 있습니다. 때문인지 인도 정부는 러시아로부터 막대한 차관을 도입하고 있었는데 지금까지 인도 정부가 받은 자금은 11억 달러, 한화로 1조 6065억 5천만 원으로 확인됐습니다. 비중으로는 러시아가 해외 국가에 제공한 전체 차관의 약 4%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 끝으로 인도 정부는 한국으로부터도 돈을 빌렸는데 그 규모는 2023년을 기준으로 4,879만 달러, 한화로 712억 4,803만 원이었습니다. 6위는 사이프러스입니다. 사이프러스는 서방과도 가깝지만 전통적으로 러시아와도 우호적으로 지내왔습니다. 특히 경제적, 인적 교류가 많은데 물론 EU 시민권 취득과 징병 회피란 목적이 있긴 하지만 러시아의 많은 부호들이 사이프러스의 부동산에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2년 이후 사이프러스로 이주한 러시아인의 규모만 5만 명입니다. 그런 만큼 러시아 정부는 사이프러스 정부의 차관도 많이 제공했는데 지금까지 사이프러스가 받은 금액이 무려 18억 달러, 한화로 2조 6294억 4천만 원으로 확인됐습니다. 비중으로는 러시아가 해외 국가에 제공한 전체 차관의 약 6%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 끝으로 한국이 사이프러스에 빌려준 돈은 없었습니다. 5위는 방글라데시입니다. 방글라데시의 독립을 러시아가 지원해 주었던 역사가 있어서인지 방글라데시와 러시아의 협력은 상당히 활발한 편입니다. 그런 만큼 당연히 엄청난 러시아의 자본이 방글라데시에 들어오고 있는데 지금까지 방글라데시에 들어간 러시아 정부의 자금만 20억 달러, 한화로 2조 9258억 원으로 확인됐습니다. 비중으로는 러시아가 해외 국가에 제공한 전체 차관의 약 7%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 끝으로 방글라데시는 한국으로부터도 엄청난 규모의 돈을 빌렸는데 금액은 174억 8,700만 달러, 한화로 25조 5,607억 원입니다. 4위는 쿠바입니다. 지금이야 경제난으로 인해 쿠바도 서방 국가의 우호적인 제스처를 보내고 있지만 냉전 시대에는 철저히 공산권 국가들, 그 중에서도 공산권 맹주인 러시아, 구소련에 대한 의존도가 상당히 높던 국가였습니다. 물론 지금도 쿠바는 서방의 각종 경제 제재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어서 러시아와의 외교를 매우 신경 쓰고 있는데 덕분에 쿠바와 러시아의 관계는 냉전 시대 못지않게 우호적인 편입니다. 때문에 쿠바 경제에 투입된 러시아 자본도 상당한 수준인데 러시아 정부가 소련 시절부터 제공한 차관만 무려 32억 달러, 한화로 4조 6,758억 4천만 원에 이릅니다. 비중으로는 러시아가 해외 국가에 제공한 전체 차관의 약 11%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 참고로 한국은 지구 반대편에 위치한 쿠바에도 돈을 빌려주었는데 2023년 기준으로 그 규모는 113만 달러, 한화로 16억 5,115만 원으로 확인됐습니다.
3위는 베네수엘라입니다. 베네수엘라는 본래 친미 국가였으나 1999년부터 집권한 우고 차베스가 반미 정책을 취하면서 동시에 북한, 러시아와의 협력을 강화했습니다. 이에 따라 베네수엘라는 미국으로부터 경제 제재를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베네수엘라는 미국의 경제 제재가 심화될수록 러시아에 대한 경제 의존도를 크게 높였습니다. 그 결과 베네수엘라 경제에 침투한 러시아 자본의 규모는 점점 커지고 있으며 현재 러시아 정부의 자금만 무려 35억 달러, 한화로 5조 1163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러시아가 해외 국가에 제공한 전체 차관의 약 12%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 끝으로 2023년까지 한국 정부가 베네수엘라에 빌려준 금액은 159만 달러, 한화로 23억 2410만 원으로 확인됐습니다. 2위는 우크라이나입니다. 우크라이나는 1991년에 소련으로부터 독립했으나 전체 3,700만 명의 인구 중 약 800만 명을 차지하는 러시아계 주민으로 인해 러시아로부터 자의적이든 타의적이든 많은 영향을 받아왔습니다. 당연히 우크라이나 경제로 유입된 러시아 자본의 규모도 상당하며 러시아 정부 차관만 무려 37억 달러, 한화로 5조 4,090억 3천만 원에 달합니다. 이는 러시아가 해외 국가에 제공한 전체 차관의 약 12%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 참고로 러시아는 우크라이나가 재정난을 이유로 상환을 연체하자 우크라이나의 돈을 갚으라며 영국, 프랑스, 독일 법원에 소송장을 내기도 했습니다. 러시아의 이러한 소송에도 우크라이나는 2022년부터 시작된 러시아의 침공으로 인해 막대한 피해를 입었기에 우크라이나가 이 돈을 상환할 가능성은 낮습니다. 끝으로 한국은 2024년까지 우크라이나에 1억 5,300만 달러, 한화로 1,461억 9천만 원을 빌려주었습니다. 1위는 벨라루스입니다. 벨라루스는 1991년에 소련으로부터 독립했으나 무능한 루카셴코 정권이 취하고 있는 친러 정책으로 인해 현재까지도 벨라루스 경제의 러시아 의존도는 상당합니다. 그 결과 벨라루스가 지금까지 러시아로부터 도입한 차관은 약 77억 달러, 한화로 11조 2543억 2천만 원에 달하며 이는 러시아가 해외 국가에 제공한 전체 차관의 25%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 참고로 벨라루스는 한국으로부터도 돈을 빌렸으나 2023년을 기준으로 금액은 31만 달러, 한화로 4억 5,315만 원에 불과했습니다. 지금까지 러시아가 돈을 가장 많이 빌려준 국가 Top10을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빠르게 러시아가 한국으로부터 빌린 돈을 살펴보겠습니다. 1991년을 기준으로 러시아는 한국으로부터 14억 7천만 달러를 빌렸습니다. 러시아는 비슷한 시기에 다른 서방 국가로부터 빌린 돈은 거의 모두 상환했으나 한국에 빌린 돈은 한동안 재정난을 이유로 갚지 않고 있다가 마지못해 불곰 사업을 통해 일부를 상환하였습니다. 또한 2003년에 한국 정부에 요구하여 일부 채무를 탕감받았으나 아직도 2억 8천만 달러, 한화로 3,462억 2,539만 원을 갚아야 합니다. 참고로 남은 2억 8천만 달러의 만기는 2025년입니다. 자, 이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가장 많은 유엔 분담금을 부담하고 있는 국가 Top10을 다룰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